오월 이십칠일 수요일, 예, 어, 오늘은 우리가 지난 오월 한 달간 주일 말씀으로 듣고 있는 하박국 말씀입니다. 오늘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묵상을 함께 나눌 텐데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묵상한 하나님, 하나님은 깜짝 놀랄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불의한 일을 왜 그냥 놔두시냐고 따지는 하박국 선지자에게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이여, 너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랄 일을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은 물론이고 그 일이 벌어질 그때에도 정말 믿기 힘든 일을 일으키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제 인생에서도 종종 깜짝 놀랄 일을 일으키십니다. 구했던 저조차도 믿기 힘든 기도 응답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험을 통해서요, 저는 하나님이 정말 어메이징 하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자, 그 일이요, 오래전에 계획되고 조금씩 조금씩 진행되어 왔다는 걸 알았을 때 저는 하나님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도 다 아시는, 시간을, 시간의 모든 흐름을 한눈에 다 보시는 전지하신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한요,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게 이게 너무도 오묘한 방법으로 이루어졌다는 걸 알았을 때에도요, 저는 하나님은 못하시는 게 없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사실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저는 오늘 무슨 일을 당해도 내일의 희망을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힘을 가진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남유다의 그 타락, 그것을 심판할 도구로 하나님은 바벨론을 사용하십니다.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아멘. 이 갈대아 사람이 바로 바벨론이죠. 예. 자, 하나님은 그 바벨론을 사용하셨기 때문에 그 바벨론에게 매우 강력한 힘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힘 앞에 주변 나라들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자요. 어, 원래 별로 이렇게 센 나라가 아니었던 바벨론, 이 바벨론이 우쭐해지기 시작합니다. 뭘 해도 다 되니 그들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자, 그런데요, 바벨론의 위기가 바로 이때부터 시작됩니다. 자기가 세다는 걸 느끼는 순간, 예, 교만을 향한 문이 활짝 열리기 때문입니다. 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아멘. 하나님은 그 바벨론의 모습을 이렇게 칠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자, 바벨론이 교만해졌어요. 그 바벨론의 교만, 그 교만은 자기들이 곧 당당함, 정의, 자기들이 정의이고 위엄, 자기들이 권위라고 주장하게 이릅니다. 하지만요, 하나님은 자기 힘만 믿고 교만해진 바벨론이 결국 바람과 함께 사라져버릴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말씀 읽어볼까요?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아멘. 자, 가정과 교회, 그리고 직장 등 다양한 이 사회의 공동체 속에서요, 사람은 누구나 각자의 위치에 알맞는 힘이 주어집니다. 자, 그리고요, 그 힘은 반드시 겸손하게 발휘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누구나 바벨론처럼 교만의 길로 빠질 수 있고, 또 바벨론처럼 휙 지나가는 바람처럼 허무한 결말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예, 제게 주신 교훈은 교만하지 말자입니다. 자, 바벨론이요, 힘을 주신 하나님을 몰라서 교만해진 것과 같이 저도요, 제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망각하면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자, 내게 이루어진 일, 그 놀라운 일들은 분명 하나님의 능력에서 비롯되었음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를 더 덧붙이자면요, 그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잘못 적용해서 사람들 앞에서 교만해지지도 말아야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요, 반드시 그분 앞에서 겸손해야 하며 또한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해야 합니다. 내가 아닌 하나님만 높여야 합니다. 자, 천국을 향한 우리의 인생 여정, 그것을 어, 믿음의 레이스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주 예수, 주 예수께서는요, 먼저 된 자로서 어, 나중되고 그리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처럼 겸손하지 않고 교만하면 얼마든지 나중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요, 은혜를 깨닫고 겸손하면 다시 먼저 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요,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겸손해지면 됩니다. 그런데 동시에요, 괜찮지도 않습니다. 왜죠? 어제까지 겸손했어도 오늘 교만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겸손한 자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하나님은요, 그에게 사명을 주시고 힘도 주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놀라운 일을 계속해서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주님 안에서 겸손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깜짝 놀랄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오늘 힘들어도 결코 내일의 희망, 소망을 놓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힘을 가진 자가 교만하여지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그러하기에 늘 나에게 사명 주시고 나에게 걸맞는 힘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시고 교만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일평생 하나님께 쓰임 받는 사람 되게 하시고 천국에 도달하는 그날까지 주님 안에서 겸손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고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겸손하게 주님과 동행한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